그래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생활관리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딱 보시면 글씨가 잘 보이려나 모르겠네. 여기서 보면 월화수목 금토일 시간대별로 아침 9시부터 1시간 단위로 쭉 차트를 만들어 놔요. 그래 놓고는 아이 보고 쓰라고 합니다. 국어학원 어디 어느 요일 무슨 몇 시부터 몇 시야, 수학학원 무슨 요일 몇 시부터 몇 시야, 이렇게 다 체크를 하게 다 해요. 하고 두 번째, 수업을 들었으면 숙제해야 될 거 아니야. 숙제 시간 어디야? 숙제 시간 잡아. 숙제 시간. 이건 제가 뭐 수업해 주는 건 아니니까. 그러면 이거, 그래서 제가 그래서 수학 1, 수학 2 이렇게 써져 있는 이유가 뭐냐면 수학 1, 여긴요. 수학 수업이에요. 수학 숙제를 여기서 하겠대요. 본인이. 줘요. 언제 할 거야? 그럼 요때 사실은 얘는 이 친구는 여기를 수학 1을 어디 잡으냐 이쪽에다 잡았었어요. 이거 뭐야? 했더니 끝나고 다음 주 수원 1 들어가기 전에 끝나고 바로. 근데 이 시간대는 영어가 있다고 하니까 이렇게 해서 숙제하는 시간을 잡아주는 거예요. 왜? 열심히 해 숙제해가 아니지. 무슨 요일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숙제해가 돼야지. 구체적으로 얘기해야죠. 그래야 그 시간대, 그러면 아이들 입장에서 깊은 고민 없이 네, 그 시간대. 근데 너 이 시간대 너 그거 하기로 했잖아. 그럼 그거 해야지. 뭐 무슨 말이 필요해. 그거 해. 그냥 단순하게 딱 고정시켜 놓는 역할을 해줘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렇게 약간 중간중간 이렇게 비어 있죠. 그러면 이때 이제 컨설팅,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료 갖고 말씀드린다고 했어요. 자료 가지고. 그럼 뭐 할 거야? 이때. 전 얘기도 해요. 쉬고 싶은 거, 놀고 싶은 요일과 시간도 정해. 어떻게 공부만 해. 놀기도 해야지. 정해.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수학에서, 영어에서 어떻게, 이렇게까지. 그래서 크게 학원, 이거는 저희 학원이 아니라 다른 학원 다니는 학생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학원을 과학을 다니면서 수학이나 다른 걸 다니고 있을 때 이게 컨설팅, 생활관리라고 하는 거예요. 컨설팅을 통해서 생활, 그래서 다른 국영수가 다른 학원 공부할 수 있는데 숙제, 그다음에 조금 더 들어가면 예습하는 거, 복습하는 것도 알려줍니다. 방식도. 그리고 다 이게 생활관리가 되어지고 여기서 끝나느냐? 아니죠. 제가 생각보다 되게, 되게 막 집착하는 스타일이라. 그래서 월요일, 그래서 과목별에 여기서 이제 뭐 배웠는지 선생님이 중요하대. 이거 내가 잘 모르겠어. 다 기록하게끔, 쓰게끔 해요. 그 다음에 화요일, 그 다음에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까지 다 됐죠. 이렇게 다 쓰게 해요. 여기서 이제 하이라이트. 그 앞에 봐요. 처음에 일주일 내가 어떻게 살 거야. 그 다음에 오늘 어떻게 살고 했어, 살았어. 자, 이거죠. 일요일이에요. 일요일.
어떻게 하느냐? 이번 주에 국어 학교 거건 학원 거건 내가 숙제건 뭐고 뭐 했는지 제 앞에서 쓰게 해요. 이거는 다 써. 앞에 거 보면서 써. 그다음 영어 다 써. 수학 써. 써. 못 써. 여기서 좋은 점이 뭔지 아세요? 쓰다 보면 기억이 안 나. 뭔 말인지 모르겠어. 좋은 점. 바로 바로 사진 찍어서 그 과목 선생님한테 보내요. 선생님, 나 이거 중요하다고 해서 해놨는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럼 그 과목 선생님이 이건 말이야. 이건 이런 거야. 그럼 그 자리에서 내가 고민하지 않아도 그 지식을 빨리 습득할 수 있잖아요. 기록을 해놔야지. 기록. 기록하지 않고 내가 어떻게 살 건지, 어떻게 살았는지, 그걸 통해서 나는 다음 주는 어떻게 살 건지, 이게 생활관리라고 하는 거고, 이걸 컨설팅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료 갖고, 죄송한데 좀 자존심 상할 수 있는데 상담하고 컨설팅하고 구별 못하고 비슷한 것 안 돼요. 우리는 자료 갖고 얘기해요. 이렇게 한 주 한 주 이걸 통해서 이 돌아오는 다음 주에는 어떻게 플랜을 수정 보완해서 어떻게 할 건지 하게 되는 게 컨설팅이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때 고3들은 솔직히 이제 자꾸 솔직히 고3들 진도 나가는 것도 웃기지 않나요? 다 나갔잖아. 뭘 또 진도 나가? 까먹었다고? 뭐 언제 뭐 수업 들으면 기억나나? 자기가 해야 기억나지. 고3들은 공부 좀 하는 애들은 수업 양보단 공부량에 더 치우쳐야 돼요. 그러려면 체계적으로 필 받았다고 막 수학만 공부하고 필 하다고 영어만 이러면 안 돼요. 규칙적으로 자료를 통해서 내가 주간 일정을 통해서 이렇게 생활관리하는 것을 저희는 굉장히 강조하고 있고요. 제가 그렇게 해서 자식도 키우고 있고 우리 애들도 해주고 있고 그렇게 해서 받은 애들은 거의 뭐 성적대대 전체적으로 과목, 과학만 아니라 전체적인 과목에서 다 상향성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특징이 방학 때만 했었는데 올해부터는, 내년부터는 1, 2월, 2월까지는 하다가 3월 달에는 아예 저희 스터디 카페가 아예 차려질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아예 컨설팅 쪽인 부분에서 들어가서 좋게 말하면 관리 집중형 스터디 카페고, 조금 잔인하게 말하면 사육, 이렇게 너무 격한 표현 쓰면 안 되지. 그렇습니다. 자, 여기 대충 여기까지 간단하게 핵심만 잡아드렸고요. 좀 더 각각별로 디테일한 부분들, 구체적인 것들은 입학 설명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자세하게 할 테니까 그때 꼭 와주세요. 뭐 구독, 좋아요까지는 안 해도 되는데 오셔서 잘 받아가시길 부탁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